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인물을 읽어준 남자 모일남입니다. 오늘은 모두들 아시는 국민 여동생 바로 박보영님입니다. 1990년 2월 12일 충청북도 괴산군에서 태어나셨고 키는 158cm, 몸무게는 44kg, 신발 215mm, O형의 아버지는 육군 특전사 예비역 원사이시고 밀양 박씨의 단국대학교 연극영화과까지 졸업하였습니다. 박보영은 유년 시절 시골에서 엄격한 아버지 밑에서 자라게 됩니다. 메뚜기와 잠자리를 잡으며 겨울에는 비료포대를 타고 놀고 학창시절에는 학교의 높은 담을 넘다 걸려 운동장 10바퀴를 돌고는 녹초가 돼 눈물을 흘렸던 적이 있다고 하였는데요. 이것이 학창시절 가장 큰 일탈이었다고 합니다. 박보영은 수시에 다 떨어지고 수능에 올인하여 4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단국대학교 공연영화학부에 정시로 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5년 졸업하여 단국대학교 공연영화학부 연극전공 박사학위를 수여받게 됩니다. 학교 수업이 빡빡해 외부 활동이 어려웠지만 4학년 때 연기활동이 인정되어 졸업이 인정되었다고 합니다. 증평여자중학교의 영화 동아리에서 연기에 처음 눈을 뜨게 됩니다. 동아리에서 큰 인형이 필요했고 예산이 없어 당시 1학년이던 박보영을 섭외했는데 배우 인생 통틀어 첫 연기를 인형 연기로 시작하게 됩니다. 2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동아리 활동을 준비하게 되고 이때 만든 단편 영화 이퀄이 2005년 서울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현실도전상을 받아 연기의 재미를 느낀 박보영은 배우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리고 기획사에 들어가 고등학교를 거쳐 대학에 입학하기 전까지 평일에는 청주에서 학교생활, 주말에는 서울에서 연기 수업을 받는 강행군이 이어집니다. 부모님이 많이 엄격하시고 보수적인 탓에 연기를 반대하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적극적으로 응원해 주십니다. 이는 서울과 증평을 오고 가는 힘든 일정 때문에 박보영이 쉽게 지쳐 포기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박보영은 끝까지 하게 됩니다. 그러다 2006년 EBS 드라마 비밀의 교정에서 브라운관에 데뷔하게 됩니다. 박보영은 여기서 철없는 행동을 많이 하는 장면이 나왔는데 미워할 수 없는 사랑스러운 캐릭터로 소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박보영은 2007년 한가인의 아역으로 출연, 달려라 고등어의 이민호, 문채원, 권율과 함께 출연하지만 그 당시에는 모두 무명이어서 16부작이었던 드라마가 8부작으로 반토막 나게 됩니다. 그리고 왕과 나에서 구혜선의 아역을 맡아 이때 유승호와 함께 주목을 받게 됩니다. 집에 깽판 치러 온 내시 부인들을 호통치는 장면에서 대본 3페이지를 차지하는 방대한 분량을 막힘없이 소화해내 인상 깊은 장면이었다고 합니다. 이 작품으로 박보영은 SBS 연기 대상으로 여자 아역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박보영은 2009년 과속 스캔들의 흥행으로 아역배우에서 단번에 20대 대표 여자 스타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영화 자체는 B급 제목과 포스터이지만 배우들의 호연과 잘 짜여진 각본으로 입소문을 타고 장기 흥행에 성공하게 됩니다. 영화에서 박보영은 자신의 존재를 부정하던 아빠에게 그동안 울분을 토해내는 장면이 있습니다.
나 여기 있잖아. 왜 내가 없었으면 해? 왜? 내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 왜?
이때 박보영이 즉흥 연기를 하였고 감독은 원 시나리오보다 박보영이 만든 대사가 좋다고 판단하여 시나리오를 수정합니다. 이 영화를 통해 박보영은 청룡영화상, 백상예술대상 등등 8개의 신인상을 받게 됩니다. 그의 각종 신인상을 모두 받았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얼마나 파격적이었는지 보여주게 됩니다.
이 계기로 박보영은 드라마, 영화 섭외 1순위로 떠오르게 되지만 박보영은 학업을 이유로 여러 작품을 고사하고 1년 동안 차기작을 결정하지 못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박보영의 행보에 많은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유는 바로 소속사와의 마찰 때문이었습니다. 이때 박보영의 몸값은 치솟았고 이런 박보영을 이용해 피겨스케이팅 영화를 제작하려고 하지만 박보영은 운동신경이 좋지 않다고 했는데도 진행이 됩니다. 박보영은 연기에 필요한 피겨스케이트를 배우고 나름의 시도를 하였지만 결국 건강에 무리가 오고 머리에 타박상을 입게 됩니다. 의사도 그만둘 것을 권했으나 치료를 받아가며 진행하게 됩니다. 결국 건강이 악화되고 출연 포기 의사를 밝히게 됩니다. 이에 영화 제작은 무산되었고 공동 제작사는 박보영을 사기 혐의로 고소하게 됩니다. 박보영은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고 이를 보다 못한 부모님이 법무법인을 찾아가 전속 계약 해지 소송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박보영은 2년 동안 소속사 분쟁으로 인해 활동을 잠정 중단하게 됩니다. 아버지는 은퇴 권유까지 하셨고 이에 박보영은 모든 걸 내려놓고 본가인 증평에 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복귀를 결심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있었는데 박보영의 팬들이 보낸 수많은 팬레터였습니다. 후일 박보영은 그때 힘들지 않았더라면 이 일에 대한 감사함을 몰랐을 것이라며 자신이 더욱 단단해질 수 있었던 시기라고 합니다. 소송을 겪었을 당시에 박보영은 만 19세 나이에 감당하기 힘들었던 소속사의 분쟁은 그녀의 가치관과 연기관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후 박보영은 2012년 늑대소년이 개봉하면서 박보영의 연기 인생에 또 다른 변곡점을 맞이합니다. 조성희 감독은 처음 박보영을 만났을 때 늑대소년 속 소녀가 걸어나오는 것 같다라며 캐스팅 이유를 밝혔는데요. 결과는 대박을 치게 됩니다. 순 제작비는 30억, 마케팅 비용까지 합쳐도 50억 정도로 제작 규모가 작았던 영화는 손익분기점 180만을 넘겨 706만 명의 멜로 영화로 최고 흥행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박보영은 4년간의 공백기를 깨고 늑대소년으로 피어선 영상 페스티벌에서 최고 여배우상을 수상하기도 하는데요. 극중 박보영은 늑대소년인 철수를 보호하기 위해 밀면서 가버리라고 오열하는 장면에 철수의 뺨을 때리고 손을 떨며 우는 박보영의 연기는 그 당시 평론가들에게도 최고의 장면이라며 칭찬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그 이후 박보영은 오 나의 귀신님과 힘쎈여자 도봉순 같은 반전 매력을 선보이게 됩니다. 이 작품들은 박보영의 이미지와 연기력이 잘 나와 아직도 다시 보기 등 인기가 많은 작품들입니다. 하지만 2019년 어비스로 박보영은 법조인 역할을 맡게 되는데 드라마는 기대 이하의 평가를 받아 박보영의 연기도 호평을 받게 됩니다. 다만 호평만 있었던 것은 아니라 어비스가 고정 시청자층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건 박보영의 연기 때문이라고 호평을 듣기도 하였습니다. 다만 박보영은 작품을 고르는 선구안이 아쉬웠던 작품이었습니다. 2020년 박보영은 소속사와 전속계약을 정리하고 BH엔터테인먼트로 이적하게 됩니다. 지금은 웹툰 유쾌한 이웃이 원작인 콘크리트 유토피아의 촬영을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TVN 드라마 어느 날 우리 집 현관으로 멸망이 들어왔다로 복귀합니다. 2021년 상반기 방영 예정인 드라마는 박보영의 출연에 많은 인기가 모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보영은 2015년부터 브이라이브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따로 SNS를 하지 않아 팬들과 통의 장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통화를 하는 듯한 느낌을 나게 하는 박보영의 방송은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방송 시간은 미리 공지하지 않아 알람을 켜두고 기다리는 편입니다. 박보영은 연기 이외에도 다양한 취미가 있는데 한화팬, 문학소녀, 펭수팬, 박효신팬, 원빈팬 등등 이건 브이라이브를 통해 들을 수 있습니다. 외모만 이쁜 게 아니라 말하는 것, 마음, 행동까지 하나하나 이쁜 그녀 박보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끝!